안녕하세요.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 오피스텔입니다. 총 한 개동에 총 십팔 층 건물이며 총 백이십팔 세대의 규모이고 전 세대 쓰리룸 구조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발코니 다용도실의 넓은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통창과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현대적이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깨끗하며 거실과 주방이 넓어서 답답하지 않고 바닥은 방까지 전부 타일로 시공되어 고급스럽습니다. 주차시설은 지상 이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백 퍼센트 완비되어 있습니다. 도보 십 분 이내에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
爷爷奶奶新年好，岁岁平安永不老。
항상 행복하세요.
爸爸妈妈新年好。